증창승부 구양수. 창승 창승 오차이지 위생. 쉬파리야 쉬파리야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을 탄식한다네. 기무봉체지동미 우무문맹질이자 벌이나 전갈같이 독 있는 꼬리도 없고 또 목이나 등에처럼 날카로운 부리도 없다. 행부리인지 왜 호부리인지. 다행히 사람들이 두려워하지는 않지만 어찌하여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지 못하는가. 이영지며 이욕이영 너의 몸이 지극히 작고 내 욕심도 쉽게 채워지니 배우 잔력, 침기여성 술잔에 남은 찌꺼기나 도마 위에 남은 버린 날고기 정도이니 소이초홀, 과증난승 바라는 바가 아주 미세하며 너무 많으면 감당하지 못한다. 고하구이 부족, 내종일이 영영. 무엇이 부족하기에 괴롭게 찾아다니며 종일토록 앵앵거리며 다니느냐. 축기심향, 무처부도 냄새를 쫓으며 향기 찾아 이르지 못하는 곳이 없으니 경각이집 수상고보. 잠깐 사이에 모여드는 것은 누군가 서로 알려주기 때문일까? 기재물 야숨이 기위해야지요. 만물들 중에서 비록 미미한 존재이긴 하나 그것이 끼치는 해는 지극히 심하다. 양내 화채광하 진전방상 석가래가 화려한 넓은 집에 진귀한 대나무 자리를 깐 침상에 연풍지요 하일지장 더운 바람 불어찌는 듯한 여름날은 길기도 하여 신혼기척 유한성장 정신이 혼미해지고 숨이 콱 막히고 땀은 비 오듯 흐르며 사지이막거 모량목기 망양 사지가 축 늘어져 거동할 수가 없고 두 눈이 흐릿하고 아득할 적에는 유고침지일교 기번지 잔망 오직 베개를 높이 베고 한잠 자고 일어나 무더위를 잠시나마 잊어볼까 하게 된다.
위
염어이하 분해어 오이견앙. 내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하여 너에게 이런 재앙을 당해야 하는가? 심두방면 입수천 상머리에 찾아오고 얼굴에 부딪히며 소매 속에 들어가고 바지 속을 파고 들어가기도 하며 혹진미단 혹연 안광 눈썹 끝에 앉기도 하고 눈두덩을 따라 기어다니기도 한다.
혹며
목욕명이 부경 비비유양 눈을 아무리 감으려 해도 다시 깨어나고 팔이 저려오는데도 여전히 휘둘러 쫓아야만 하네. 어차지시 공자하유견주 공어 방불 이러한 때에는 공자인들 어찌 주공을 꿈에서라도 비슷하게 볼 수가 있겠.
으며
장생 안등여호저비비양. 장자는 어떻게 나비가 되어 날아오를 수 있겠는가. 도사장두하게 거선위 양 쓸데없이 하인들과 계집종들에게 큰 부채를 들고 붙이게 하지만 함두수이 완탈 매림매이 정강머리 숙여 졸아 팔에 힘이 빠지거나 선채로 졸다 뒤로 자빠지기 일수이다. 차기 위해자일야 이것이 쉬파리가 끼치는 첫 번째 해독이다.
우여준우고당, 갑인상객, 또 지붕이 우뚝 솟은 고대광실에서 귀한 손님을 맞아서 포, 포연설석술과 포를 사다가 자리 깔고 주연을 베풀며 의료오일일지어한 내이 중다지막적 하루에 남은 여가를 즐기려 하는데 너희 무리들이 어찌나 많이 밀려오는지 당해낼 수가 없다.
고주시
혹집기명, 혹둔기격, 그릇과 접시에 모여들기도 하고 술상과 선반 위에 진을 치기도 하고 혹취순주, 인지몰릭진한 술에 취하여 그 때문에 떨어져 빠져버리기도 하고 혹투열갱, 수상기백 뜨거운 국 속에 몸을 던져 혼백을 날려버리기도 한다.
고.
양수사이 불회, 역각에 부탐득 정말이지 비록 죽더라도 후회는 없을 것이나 이득을 탐하는 자들에게는 경계가 될 만하다. 우기적두, 호위경적 더욱 피해야 할 놈은 붉은 머리를 한 놈이니 이름은 경적이라고 하는데 인류점오, 인계불식 이것이 한번 적시어 더럽혀 놓으면 사람은 아무도 먹지 못한다. 내하인류 호붕 요두고익 무리들을 끌어오고 친구를 불러와서는 머리를 흔들고 날개를 펄럭이며 취산수콜, 왕래랑령 모였다가 흩어지길 순식간에 하고 왕래가 끊이지 않는다. 방기빈 주원수, 의관엄식 손님과 주인이 막 술잔을 주고받고 하며 의관을 엄정히 하고 있다가도 사오이 수돈족, 개용실색 나로 하여금 손을 휘두르고 발을 구르며 몸가짐을 흐트리고 낯빛을 바꾸게 한다. 어차지시, 왕연하가어 청담 이러한 때에 왕연은 어느 겨를에 청담을 논하겠으며 가위가미지태식, 가위도 어떻게 차마 큰 탄식이 나올 수 있었겠는가. 차기위의 자이야 이것이 쉬파리가 끼치는 두 번째 해독이다. 우여의 지품, 장육지제 또 육장을 맛보고 장조림을 만들 때에는 급시월이 수장, 근병행지 고제 제때가 될 때까지 담그는데 독이나 항아리 뚜껑을 단단히 닫도록 조심해야 한다. 내중력 이공찬, 극백단위 규기 그런데도 이들은 힘을 합쳐 구멍을 뚫고 온갖 수단을 다하여 틈을 엿본다. 지어대자비생 가효미미 큼직한 고기토막이나 살찐 재물과 좋은 안주나 맛난 음식 같은 것은 게장초로어 하극 수자혹시이감에 간직할 때 조금이라도 드러나거나 틈이 나거나 지키는 사람이 혹시 깜빡 졸아 제초태어 방엄 이첩 유기종류 약간이라도 엄중한 방비를 태만히 하면 어느새 그 씨를 남겨놓는다. 막부량 식번자 임리팩에 틀림없이 키우고 번식시키니 기는 질척질척 썩어버리게 된다. 사친붕졸지 사기 이무한 이럴 때 친지나 벗들이 갑자기 들이닥치면 쓸쓸하여 즐거움이 없어져 장획회후 인지이득죄 남녀종들은 이 때문에 근심에 쌓이고 그로 인해 죄를 짓게 된다. 차기 위에 자삼야 이것은 그 세 번째 해독이다.
시계대자 여실남명 이런 것들은 모두 큰 것들이고 나머지 것들은 일일이 들어 말하기가 어렵다. 오호. 지극지시 수지육경 하. 시경 지극의 시가 육경으로서 전해지고 있는데 어차견 시인지 박물 비흥지위정 여기에서 시인들이 사물을 널리 알고 있으며 비와 흥의 수법을 정교히 사용하였음을 알 수 있다네. 의호이자참인진한국 너로서 참소꾼들이 나라를 어지럽히는 것을 풍자한 것은 참으로 마땅한 일이다. 성가지리 가증. 정말이지 밉고 가증스럽다. 구양수 천칠 년 천칠십이 년자는 영숙취 옥육일 거사 시호는 문충이다. 중국 송나라 때 정치가 시인 문학자 역사학자이다. 당송 팔 대가의 한 사람이다.